어? 아, 마침 대표님이 오셨는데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소감이 어떠신지 <laughs> 너무 급작스럽긴 한데 간단하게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
일단 공사는 굉장히 좀 늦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.
네.
그렇죠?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건물이 최종적으로 딱 완성이 돼서, 물론 제가 앞에 있어서 <laughs> 그렇긴 하지만 마음에 드시는지.
아, 일단 어, 뭐 마음에 들고요.
예.
처음에 걱정했던 것만큼 그렇게 우려가 되, 우려되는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, 다행으로 생각하고 일단 어, 건축사님 만나가지고 일단 어, 잘 된 것 같고 그리고 또 어, 시공하는 팀하고 또 잘 어, 조화롭게 잘 하시, 감독해 주셔가지고 하여튼 뭐 만족스럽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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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예, 하여튼 잘 된, 된 것 같고.
음. 예. 굉장히 지금 인상 깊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처음에 하셨던 그런 걱정보다는 이렇게 잘 진행이 됐다고 생각이 되시는 건가요?
그렇죠. 예. 그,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막 그 뭐 계약 잘해야 된다, 뭐 시공사 잘 만나야 된다라고 막 해서 막 겁이 많이 났었는데 어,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예. 예. 음, 네. 어.
생각보다는 뭐 운 좋게 잘 만나서 이렇게 어, 순조롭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어, 그렇게 그 걱정할 만큼 음, 되게 힘들어 힘들진 않았다.
음. 네. 네. 네.
그 정도. 예.
오, 굉장히 진짜 좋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 요새 워낙에 유튜브나 이런 데서 노출되는 것들은 너무 이제 안 좋은 그런 케이스들만 있다 보니까 건축을 하기 전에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데 겁도 많이 먹고, 근데 이제 진행을 하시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조금 그래도 수월하게 진행은 됐다, 이제 이런 말씀인 것 같고, 물론 이제 전부 다 순탄하지만 않죠.
예.
공사하다 보면 여기저기 이제 작은 부분들, 문제들도 있고 하지만 그 부분들은 이제 다 다시 한번 뭐 수정을 하면 되는 것이고 고치면 돼서 건물이 깨끗하게 완성이 될 때까지 노력을 하면 되는 것이지, 뭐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완벽하게 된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. 아무튼 좋은 조언이 될 것 같습니다. 대표님 하신 말씀이 예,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예, 예, 예.
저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아무튼 저도 감사했습니다, 대표님.
예, 예. 아이, 잘, 잘 돼가지고 하여튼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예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.
예.
예, 예.
안녕하세요, 아키윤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하남 신장동 현장에 나왔고요. 이제 어느 정도 공사가 마무리가 다 돼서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오늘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이제 공사를 진행하면서 워낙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한번 쑥 둘러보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외장재는 지금 이렇게 하얀색 부분이 세라믹 판넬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유리 커튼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세라믹 판넬 부분은 이렇게 띠가 쭉 올라가서 이어져서 전체를 휘감아서 이렇게 내려와서 마무리가 되는 디자인으로 저희가 잘 사용하는 선과 면 디자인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유리도 보시면 저희가 잘 사용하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세로 포인트 루버를 줘가지고 이제 좀 입면을 재미있게 좀 꾸몄죠. 요쪽 면 일부에 루버가 들어가 있고, 요 측면에도 보면 요렇게 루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우측면에도 루버를 전체적으로 넣은 게 아니라 딱 여기 요렇게 네모 박스 구간만 넣습니다. 그래서 또 요 부분만 포인트 있게 강조를 한 모습이고요. 옥상 조형물이 쭉 뻗어가지고 위까지 올라가죠. 그래서 또 이 위 헤드 부분이 또 이 건물의 인상을 크게 줄 수, 남겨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사 층 한쪽 부분은 뚫려 가지고 이렇게 베란다 부분을 둬서 사 층 이용하시는 분들이 외, 외부 공간으로 쓸 수도 있게 해놨고요. 또 건물 입면에서도 꽉 막힌 것보다 한쪽에 이렇게 바람길이 뚫린 것 같아 가지고 굉장히 좀 시원한 느낌을 주죠. 커튼월 유리 색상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굉장히 신중하게 골랐습니다. 그래서 이 건물 이 외장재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게끔, 그리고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이 들게끔 그런 컬러감이 있는 유리를 사용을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건물의 주변을 보시면 이쪽 부분은 기존의 이제 인도고요. 이쪽 부분은 우리의 대지, 우리 땅이지만 이제 이렇게 한 삼 미터 정도 지구단위계획 구역이라서 건축선을 후퇴한 부분이 생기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한 이 미터 정도 후퇴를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미터 후퇴된 공간과 그리고 이 건물의 하부, 요 필로티 하부 부분을 이용해서 주차 공간을 냈습니다. 이 주차 공간은 여기에서부터 쭉 한 일곱 대를 댈 수 있게 해놨어요. 그리고 또 굉장히 인상 깊은 것은 보통 이렇게 투수성 블록으로 마감을 해놓고 그냥 페인트로 그립니다. 페인트로 이 주차 라인을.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이 주차 라인마저도 이렇게 하얀색 블럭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박아 놓은 거죠. 그러니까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좋습니다. 지금은 물론 이제 이런 모래들이 이 블록 사이사이에 다 껴 들어갈 거예요. 나중에 얘네가 싹 이제 거쳐지고 블럭하고 이 주차 라인만 남게 되면 굉장히 예쁠 거고요. 보통 이렇게 또 카 스토퍼도 검은색 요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모양을 보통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이렇게 화강석, 꼭 경계석 같은 거죠. 그런 이제 높이감 있고 두께감 있는 돌로 이렇게 딱 잡아놨더니 굉장히 막 지금 음영 때문에 그림자도 지고 하니까 입체감도 살면서 이 전체적인 조화가, 아, 이 건물은 이 주차장부터가 굉장히 고급스럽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해주죠.
그리고 이제 주차장 사이로 이렇게 메인 주출입구 진입을 하게 돼 있고요. 제가 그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었죠. 천정에 이렇게 루버, 예, 지금은 다 완성이 돼 가지고 굉장히 이쪽에서 볼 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. 그리고 또 지금 이 주차 공간이긴 하지만 이 필로티 합으로 굉장히 개방감 있는 공간 이렇게 펼쳐지고요. 그게 이제 저 도로 쪽하고 연결이 되니까 아, 이 공간이 너무 지금 시원하고 좋은 겁니다. 그리고 또 말씀드렸었던 이 루버 사이의 라인 조명 지금 다 이제 설치가 돼 있어요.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이제 이 외부 쪽에는 아직 전선 연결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지금 불 켜진 모습은 못 보여드리는데, 지금 보시면은 요 사이사이에 다 설치는 돼 있습니다. 예, 설치는 돼 있죠. 불만 안 들어오고 지금 설치가 다 돼 있는 상태예요. 좀 저녁 때 보면은 굉장히 좀 멋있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줄까지 다 켜지면은 이 메인 주출입구 쪽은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라인 조명이 쭉쭉 생기는 거고요. 여기도 이제 일정 간격을 두고 라인 조명이 쭉쭉 들어가 있겠죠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외부에서 볼 때 느낌이 되게 좋을 것 같죠.